양파도 이렇게 다 자라가지고 양파는 뽑는 게 아니라 그냥 주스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그냥 술술 나온답니다. 이건 저희 밭에서 캔 양파거든요. 이게 지금 일반적인 결란인데 요렇게 작아요. 근데 이게 단단한 게 아주 맛있답니다. 동글동글 보석같이 너무 예쁘죠? 근데 까기가 너무 힘들어요. 너무 작으니까. 그래도 까서 장아찌를 담아서 먹도록 할게요. 제 양파를 다 깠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조그만 양파. 양파가 너무 작아서 딱 한 입 크기인 반으로 잘라줍니다. 이런 건 반으로 잘라주고, 요건 너무 작으니까 그냥 한 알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양파를 반으로 다 잘랐습니다. 이제 양파장아찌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른 양파를 플라스틱통에 넣어줍니다. 자, 저의 양파장아찌 담는 비율은요, 간장이 두 개, 한 개, 두 개, 종이컵 하나의 기준입니다. 자, 식초가 한 개하고 한 개하고 반 컵입니다. 소주가 한 컵입니다. 이렇게 비율로 맞춰서 풀 거예요. 설탕가루가 한 컵인데 지금 여기에 붓지 않아요. 따로 설탕을 녹여서 부을 거거든요. 설탕은 빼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간장이 양파에 찰랑찰랑 불 때까지 부었어요. 자, 요거는 요대로 놔둔 상태에서, 자, 간장이 총 여섯 개를 부었으니까 설탕은 세 개예요. 종이컵으로 세 컵. 자, 여기에 있는 국물을 좀 따로 부어가지고 설탕을 녹여줄 거예요.
이게 새콤달콤해야 맛있어요. 설탕을 녹여서 자, 다시 부어줍니다. 뚜껑을 닫아서 좀 흔들어줘요. 흔들어줘야만 이제 양념들이 섞이니까 이렇게 섞여서 이렇게 흔들어서 놔두면 이 속에서 이제 양파가 절여지면서 물이 수분이 좀 생기면 그때 다시 한번 끓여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파장아찌 담근 지 딱 일주일 된 장아찌의 모습입니다. 아직은 먹어보면 매콤한 맛이 있거든요. 한 일주일 더 둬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양파장아찌 담은 지 삼 주가 넘었습니다. 한번 팔팔 끓여서 식혀가지고 부었답니다. 이제 완성입니다.